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알파 로메오 포씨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가벼운 무게의 이탈리아 스포츠카로 순수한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과 매혹적인 퍼포먼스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감성을 자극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이천이십오 년 형 포씨는 알파 로메오의 디자인 철학인 관능적인 곡선과 공격적인 공기역학을 절묘하게 조합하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비율, 유려한 차체 라인, 낮게 깔린 자세는 속도와 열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며 전면에는 시그니처 삼각형 스쿠데토 그릴이 당당히 자리하고 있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커다란 공기 흡입구는 강렬한 인상뿐 아니라 실제 냉각 성능에도 기여합니다. midship 엔진 레이아웃 덕분에 운전석이 앞으로 배치되어 균형감을 높였고 차체의 독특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탄소섬유 차체 패널은 포씨의 상징으로 공차 중량을 천백삼십사 킬로그램, 이천오백 파운드 이하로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천이십오 년형 포씨가 가벼움, 민첩함, 순수한 기계적 감각이라는 철학을 이어갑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일 점 칠오 리터 터보차저 직렬 사기통 엔진은 약 이백오십오 마력과 삼십칠 점 삼 킬로그램 위 토크를 발휘하며 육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이 조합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 시속 육십 마일까지 단 사 점 영 초 만에 도달하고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시속 백육십 마일에 이릅니다. 그러나 포씨의 진정한 매력은 직선 가속보다도 winding road에서 느껴지는 날카로운 스티어링 응답, 정교한 섀시 세팅, 그리고 midship 구조에서 오는 완벽한 밸런스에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안락함보다는 퍼포먼스에 초점을 맞춘 단단한 세팅이며 고성능 브레이크는 안정적이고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포씨가 진정으로 독특한 이유는 현대 자동차가 점점 복잡해지는 시대의 순수함을 고집한다는 점입니다. 불필요한 무게, 과도한 기술, 산만한 요소를 모두 덜어냈고 파워 스티어링이 없기 때문에 노면의 모든 질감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간결하고 목적 지향적이며 카본 모노코크 섀시 구조가 그대로 드러나 있어 이 차가 운전을 위한 차임을 상기시킵니다. 알파 로메오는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본질은 유지하면서도 세부적으로 개선을 가했습니다. 방음 성능 향상, 현대적인 인포테인먼트 업데이트, 그리고 조금 더 지지력이 좋은 시트를 추가했지만 포씨의 영혼은 변함이 없습니다. 가격은 약 칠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로터스 에미라나 포르쉐 카이맨 지티포 같은 midship 경쟁 모델보다 저렴하면서도 더 직접적이고 날것 같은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알파 로메오 포씨는 모든 사람을 위한 차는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특별합니다. 편의성보다 교감, 필터링된 감각보다 날것의 피드백, 주차 상태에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스타일을 원하는 순수주의자를 위한 차입니다. 점점 더 무겁고 차단되고 디지털화되는 스포츠카 시장 속에서 포씨는 운전의 열정이 무엇인지 상기시키는 존재입니다.
가볍고 민첩하며 아름답고 완전히 매혹적인 이 차는 매 순간을 이벤트로 만들고 모든 코너를 짜릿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알파 로메오는 이번에도 영혼이 깃든 머신을 만드는 법을 정확히 보여주었습니다.